안녕하세요. 여기는 그냥 듣는 밤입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실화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편안한 음악과 함께 오늘도 한 사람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려드릴게요. 그 아이는 늘 조용했어요. 교실에서도 운동장에서도 마치 자신을 숨기듯 항상 한 발짝 뒤에 서 있곤 했죠. 아이의 책상 위엔 언제나 도시락이 없었어요. 하지만 그 누구도 그걸 깊이 들여다보진 않았어요. 요즘 아이들은 다들 바쁘고 누구 하나의 사정을 알아채기엔 서로에게 너무 무심하니깐요. 그러던 어느 날 점심시간이었어요. 선생님은 교실을 정리하다가 문득 그 아이가 자리에 없는 걸 알아차렸죠. 창밖을 보니 멀찍이 떨어진 놀이터 한쪽에 혼자 앉아있는 아이가 보였어요. 작은 벤치, 해가 들지 않는 그늘 아래 아이는 아무것도 먹지 않고 앉아 있었어요. 고개를 숙인 채 말없이 밥 안 먹니? 선생님의 조심스러운 물음에 아이는 고개만 저었죠. 입을 열기엔 이미 익숙해진 침묵이 아이를 감싸고 있었거든요. 그날 밤 선생님은 도시락을 하나 더 싸셨어요. 자신이 먹던 것보다 조금 작게, 하지만 정성껏. 다음날 아무 말 없이 도시락 하나가 아이의 책상 위에 놓였어요. 아이는 처음엔 손도 대지 않았지만 며칠이 지나자 조심스럽게 뚜껑을 열고 천천히 아주 조금씩 먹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도시락은 항상 깨끗이 비워져 있었죠. 선생님은 아무것도 묻지 않았고 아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두 사람 사이엔 작고 단단한 신뢰 같은 게 조금씩 쌓이고 있었어요. 시간이 흘러 졸업식이 찾아왔어요. 그 아이는 끝내 선생님께 말을 걸지 않았고 어느 순간 조용히 사라졌죠.
하지만 선생님 책상 위엔 작은 종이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어요. 그 안에 사탕 하나, 그리고 서툰 손글씨로 적힌 짧은 글귀가 있었죠. 감사했어요. 도시락 정말 맛있었어요. 그 글을 읽는 순간 선생님의 눈가엔 말없는 따뜻함이 고였어요. 그로부터 10년이 지나 학교엔 또 다른 아이들이 오고 그 아이의 자리는 잊혀질 법도 했지만 어느 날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때 조용히 도시락을 먹던 아이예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 도시락은 제 마음을 살려줬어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제 자리에 올려두셨던 따뜻함이 지금도 제 안에 있어요. 그래서 저도 누군가의 도시락이 되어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지금은 저도 선생님이 되었답니다. 하루하루 아이들에게 말을 건네고 있어요. 그 편지를 읽고 선생님은 조용히 창밖을 바라봤대요. 운동장은 여전히 고요했고 겨울 햇살은 그 아이가 앉아 있었던 벤치처럼 쓸쓸하지만 따뜻했죠. 도시락 하나로 시작된 조용한 마음이 누군가의 삶을 지켜냈다는 걸 그제야 선생님은 깨달았어요. 말보다 따뜻한 건 언제나 진심이죠. 그 마음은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언젠가 돌아온답니다. 가장 따뜻한 방식으로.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여러분 마음에 조금의 온기가 닿길 바랍니다. 오늘 첫 올리는 게시물인데요. 앞으로 매일매일 좋은 글로 여러분 마음이 따뜻해질 수 있도록 제 목소리로 그리고 또 제가 연주하는 피아노 음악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나오는 곡 마지막까지 함께 들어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다음 이야기 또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잘 자요.